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문재인 정권에게 있어서 북한은 영원한 상전일까요? 조화를 전달한다고 하면서 안보실장을 판문점으로 불렀습니다. 누가요? 북한이 그랬습니다. 북한이 십이일 날 이희호 여사의 장례식에 조문단을 파견하지 않고 김정은 명의의 조전과 조화를 판문점에서 전달하는 과정에서 청와대 안보실장을 호출했습니다. 그저 북한만 바라보는 망북 정권, 그러니까 북한만 바라본다 그래서 망북인데요. 이 망북 정권답게 김정은이 보내는 조화를 수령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청와대 안보실장이 판문점 북측 통일각으로 달려갔습니다. 북한 측에서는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이 나와서 이희호 여사에게 보내는 김정은의 조전과 조화를 전달했습니다. 통일부에 따르면요, 북측은 이날 오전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서 이 조전과 조화의 전달 의사를 통지문을 통해서 밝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노동당 중앙위원회 책임 일꾼인 김여정 동지가 나갈 것이라 그러면서 십이일 날 십칠 시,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 판문점 통일각에서 귀측의 책임 있는 인사와 만날 것을 제의한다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이희호 여사 장례위원회하고 협의를 한 다음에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서호 통일부 차관, 윤건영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박지원 김대중 평화센터 부이사장, 민주평화당 의원이죠. 이분들을 판문점으로 내보냈습니다. 대단한 면모들이죠. 사실 이희호 여사의 장례가 발생하자 문재인 정부는 온통 관심이 북한에서 조문사절단이 언제 오느냐, 누가 오느냐, 여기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청와대 박지원 의원 이분들은 언론에 뭐라고 말했냐면 인륜을 거론하면서 북한이 조문단을 파견해서 남북 대화 재개의 물꼬를 틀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남북 대화가 다시 복원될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을 했고, 그래서 김정은의 친서도 은근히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북한 측의 그런 은전은 없었습니다. 참 이 한국의 남측의 청와대나 이분들이 대응하는 걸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 사진 보이시죠? 서울 서대문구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된 고 이희호 여사 빈소인데요. 문재인 대통령 조화가 좌측에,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 조화가 우측에 놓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높이가 김정은께 더 높죠? 근데 김정은 조화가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과거 김대중 전 대통령의 장례에서도 김정은의 조화가 한 중앙을 차지해서 귀한 보물처럼 다뤄진 적이 있었습니다. 빨간 카펫도 깔고 그랬었죠. 이번에도 김정은의 조화를 받기 위해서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바라보노라면 도대체 이 정권에게 김정은의 조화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도 김정은의 조화가 중요한가요? 국가의 모든 관심을 주목시킬 정도로 김정은의 조화가 대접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국가안보실장까지 나서가지고 마치 하사품을 받듯이 최대한 예우를 갖춰서 받아야 되는 것이 김정은의 조화입니까? 북한이 우리의 상전이라도 됩니까? 조공국이라도 되는 겁니까? 김정은이 대한민국 청와대 위에 군림하는 어르신들입니까? 북한이 부른다고 우리 안보실장이 쭈루루 달려가고 국정상황실장이 따라가고 이렇게 판문점으로 달려간 것도 꼴이 사나운데 조화를 전달하러 판문점에 나온 김여정을 바라보는 이들의 모습은 국민들의 마음을 한없이 무너져 내리게 만듭니다. 이것이야말로 과공 아닙니까? 정말로 한심하다 못해서 도대체 이런 정부를 어떻게 대한민국 정부라 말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북유럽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순방 중이죠. 지금 사진을 보면 노르웨이를 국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십이일 날 오슬로 대학교에서 열린 오슬로 포럼에서 기조연설을 마친 다음에 비비씨 서울 특파원 로라 비커하고 대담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북유럽 순방 중인 문 대통령이 또 남북회담을 구걸했습니다. 김정은의 조화를 받기 위해서 청와대 수뇌부가 판문점으로 몰려간 바로 그때에 노르웨이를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에게 남북정상회담을 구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특별히 유월 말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이전에 김정은을 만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그러면 말하면서 모든 것은 김정은 위원장의 선택에 달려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앞서서 오슬로 포럼 기조연설에서는 최근에는 남북미 정상의 결단으로 한반도 안보 상황의 근본적인 변화를 도모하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진행 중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한국 정부는 평화를 위해 뚜벅뚜벅 걸어갈 것이며 반드시 평화를 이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말은 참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 대통령이 하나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아직도 미 북간, 그러니까 미국과 북한 간의 중재자로서 역할을 한 능력이라든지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까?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이전에 김정은을 만나서 미북 간 회담의 추동을 촉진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까? 진짜 그렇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할 그 무엇인가를 문재인 김정은의 만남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는 겁니까? 두 사람이 작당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이렇게 설득할 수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대단한 착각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미국과 직거래를 할 수 없었을 때는 남쪽 청와대의 중재가 필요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김정은이 미국과 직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대로 하자면 김정은과 가까운 친구 사이라고 그랬습니다. 폼페이오 장관도 그랬고요. 비건도 그랬고요. 북한하고 많은 접촉들이 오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뭐하러 남측의 대통령을 만나서 조율을 하면서 중재자 역할을 부탁하겠습니까? 이미 김정은이 그 말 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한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지랖 넓은 짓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소리까지 들었으면서도 그 책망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지금 대통령으로 살 일은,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살 일은 김정은을 만나서 트럼프 대통령을 어떻게 하면 설득할까? 이걸 구상하는 게 아니고요. 한미동맹의 편에 확실하게 서가지고 김정은의 결단을 촉구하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청와대가 착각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남북관계 정상화는 요원하고요. 한반도의 평화가 절대 도래할 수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청와대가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북한을 그저 상전으로 모시면서 김정은의 입만 주목하는 그런 대북 정책은 오히려 북한의 버릇만 나쁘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까 김여정 같은 애가 판문점으로 나오면서 국가안보실장을 부르는 그런 오만한 작태를 북한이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오만함을 보여주는 북한에 대해서 고개를 구십 도로 숙이면서 쪼르르 달려간 남쪽 정부의 행동을 보면서 북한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자신들이 지금 남쪽 정부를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자고 하는 대로 문재인 정부는 다 한다, 남쪽 정부는 다 한다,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북한이 정말 아쉬워하고 남쪽이 뭔가를 갈망하도록 만들어야지 남북관계가 정상화되어 가기 시작할 터인데, 문재인 정부는 반대로 남쪽이 오매불망 김정은의 처사만 기다리고 있으니 이 남북관계가 병적인 상태로 주와 종의 관계로 변질되어 버린 겁니다. 북한이 상전이 되어버린 남북관계가 제대로 풀릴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까? 그렇게 머리들이 없습니까? 김정은의 은전이나 시해를 기다리는 망북 정신으로는 결코 건강한 남북관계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이 그렇게 두렵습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김정은을 대한민국의 상전으로 모시려고 하는 겁니까? 국민들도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들의 마음을 비참하게 만들어도 되는 겁니까? 이희호 여사를 향한 북한의 조화를 보면서 아침부터 마음이 참 참담합니다. 정말 문재인 정권에게 북한은 영원한 상전인가요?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